엊그저께 먹방을 하고 그 다음날 일어나니까 너무 추운 거야. 예, 15도. 차가 <laughs> 시동이 안 걸려. 그래서 놔두고 갔어요. 그래서 <laughs> 오늘 지하철 타고 와가지고 지금 데리러 왔거든. 여기가 동두천 중앙역. 네. 여기서 우리 집까지는 11분이죠. 안녕하세요. 배꼽 인사. 배꼽 인사. 쏠 뭐 먹고 싶어요? 뭐 먹고 싶어요? 그거 뭐예요? 여보세요. 쏠. 할머니가 국수 사줄까? 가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스파게티 먹으러 가자. 야옹. 야옹. 고양이 아가씨 됐네. 고양이 아가씨가 스파게티 먹으러 가요. 네, 크리스마스 트리도 해놓고. 아, 여기 기도라서 하나, 둘, 셋. 짠. 지네가 굉장히 높죠. 들어가. 얼른 들어가. 추우니까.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안에 들어가면 이제 음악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이제 무음으로 해놓고 영상을 찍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오늘은 제대로 한번, 예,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뺑그르르 한번 돌아볼까요? 아, 또 오늘 조카 며느리 좋고 손녀 덕분에, 예, 또 이렇게 먹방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또 왔어요. 우리 세트 메뉴 식사할 거야. <laughs> 자리 4명, 애기랑 4명. 아기 의자. 응. 소라 여기 곰돌이, 곰돌이 솔. 또 뭐 하나 골랐어? 뭐 골랐어? 아, 진짜? 응, 가자. 일단 가자. 자리. 여기는 저희 동네 오름이라는 커피숍, 카페, 예, 파스타 잘하는 집인데요. 얼마 전에도 그 사랑채 언니랑 한번 왔었죠. 근데 이제 우리 조카 며느리도 한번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마침 또 차 가지러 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데리고 왔죠. 너무 맛있게 잘 먹고요. 그리고 여기 카페는
이거 아메리카노 시키셨죠? 그렇죠?
좋아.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먹어봐, 있었어.
이렇게 넣는 거래, 소라 이렇게 녹여서.
먹어봐.
아, 이렇게 넣는 거래? 이렇게 넣는 거래. 어우야. 난 몰라, 난 몰라.
따로 뭐 이걸 하나 더 드릴까요? 좀 그냥 그 유리컵 같은 거 따로. 예, 이거.
엄마, 꼬꼬 먹을 거예요.
뭐라고?
꼬꼬치즈.
너 이거 먹어 이거.
일단 얘부터 냄새 나나 안 나나 먹어봐.
네네.
양갈비. 등갈비 찜이 있었는데 그건 없어졌어.
손이 뭐 마셨나?
이건 베이컨. 이건 새우.
먹어봐.
펜자는 살 안 찌는 것만. 라코타 사라다만 먹겠어요. <laughs> 그 구라 믿어? <laughs>
점심에는 드셔도 되지. 자, 이거 먹어.
그래, 먹을 시큼 먹을 거야.
그럼.
이건 폰만 잡아. 폰만 잡는 거야.
응, 자.
<laughs> 아, 베이컨.
먹어, 맛있어. 잘라야 되는데.
새우는 딱 두 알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쳐주세요. 고맙습니다.
껍질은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솔, 새우 먹어. 새우. 아해. 지금 빵만 먹는데. <laughs>
괜히 시켰네. 야. 뭐라, 맛있다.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천천히 먹어, 천천히.
그래, 맛있어. 먹어봐. 뭐, 알파? 알파 봐야지 뜨겁지.
아이고도.
와, 주말에 장난 아니야.
자, 맛있어? 빵만 먹으면 맛있어?
베이컨, 파스타.
엄마,
뭐죠? 응, 양꼬치구이 그 전문점 있어, 포천에. 거기다 한번 데리고 갈게. 이거 맛집 되게 많이 알아, 동두천에. <laughs> 소고기랑 또 틀린 맛이지. <laughs> 와, 숯불에다가, 가스불에다가 막 토치한 거야, 이거 구운 거야.
근데 향이.
냄새 하나도 안 나.
응.
너무 맛있지.
아.
나도 양고기 하면 거부감 있었거든. 근데 여기 와서, 아니지, 그 양꼬치구이 포천에. 아구 맛있다. 쏘리까요?
어울리는데, 그지?
하지 마요.
너무 어울리시는데?
야오. <laughs>
이거 하지 마.
아유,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응?
한번 써보시는 거야, 예쁘.
고양이가 양념 먹는 게?
아, 알았어. 어, 얼른 먹어, 너는 먹어. 치우고.
이제 할매 됐어. 사진 다 찍었어. <laughs> 이야.
너무 어울리신다, 그치, 소라.
응. 크루아상, 붕어빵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것도 조그만 붕어빵.
나 먹어.
안 먹어요.
소라.
크루아상 다 먹었다요. 여기 있지, 소라. 뭐 할 거예요? 소라? 또 어떤 거 볼 거야? 또 골라. 이제 다 샀어요?
네.
기다려. 기분 좋아졌어요? 네. 와서 네, 커피 한 잔 먹고 가려고요. 그때는 강아지들이 엄청 많았는데. 어서 오세요. 빨리 오세요. 기분 좋아졌어요. 얼른 오세요, 아가씨. 뽀로로 사서 기분이 좋아졌어요. 가자.
저희 집이 이거 우리 집이 있어요.
가자. 어디 있어요? 집에 있는데 또 샀어요? 집에 있는데 또 샀어요? 잘했어요.
너무 좋아.
가자. 개인 공간 한번 볼게요.
멍멍이들 엄청 많다, 소라.
가보자.
멍멍이들.
와, 멍멍이들. 뭐니? 이렇게 당기는 거다. 가보자. 난리 났죠? 난리 났죠?
우와.
멍멍아, 조용히 해, 그래. 이거 눌러. 소라, 이거 눌러.
네.
강아지도 엄청 많네.
개인 공간. 응. 옳지. 안녕. 그래도 한여름보단 조금인데.
안녕.
응, 가자. 안 돼, 안 돼. 들어가세요. 아유, 이쁜 애들 많네. 오, 응.
강아지들 봐, 소라 엄청 많네.
안녕, 안녕하세요.
우와.
<laughs> 야, 장난감 엄청 많다. 자, 여기서 우리 주문할게요.
이맘에 사이 어떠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말하는 게 너무 약간
<laughs> 여기 할매냉면, 우리 손녀. 일로 와. 소리 먹고 싶은 거 골라요. 사모님은 안 나오셨어?
나도 따이세요.
아유, 그래. 소리 먹고 싶은 거 해. 너 골라.
나 따이.
<laughs> 소리 엄마 일로 와. 뭐 할까? 일로 와.
따이.
나는 안녕하세요. <laughs> 밥 먹고 왔어. 그래 올라가다가 우리 조카 며느리가 한잔 하고 싶다 그래서 할매 할매냉면. 너 이렇게 모자 쓰고 나오니까 모르겠지. <laughs> 저는요.
넘치시네.
아, 저요? 예. 수제 자몽차. <laughs> 그래도 노후에 잘 보내시는 거네. 이렇게 무릎 담요도 준비가 돼 있고요. 공간이 아주 아늑하고 멋스럽게 꾸며져 있어요. 도자기로 돼 있고.
뭐 했다고 엄마가 뭐야?
엄마.
너 뭐 엄마가 뭐 했다고?
엄마 쉬워. 엄마 잠. 엄마 잠. 엄마 잠.
요 계곡은 저희 집 라인 줄기예요. 여름에는 바깥에 테이블이 있고 그래가지고 쭉 앉아요. 어우, 여기는 계곡이 굉장히 넓죠. 네, 우리 집의 계곡이 제일 안 좋은 것 같아. <laughs> 아늑해요. 테이블이 1, 2, 3, 4, 5, 6, 7. 여기는 주방. 사장님. 바깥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우리 동네 커피숍. 이말매 여기 있어. 이렇게 나가면 저기 계곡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 산으로, 여기도 왕방산 내에 탑동 계곡인데 일로 쭉 올라가면 저희 집이죠. 여름에 여기 손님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오늘은 조금 한적하네요. 와, 이 넓은 계곡이 얼었어요. 우리 집에 한 2배, 3배만 해요. 넓이가. <gasps> 대단하죠? 또 대놓고 카페, 상호랑 카페 이렇게 보여주고 그러면 또 저작권에 걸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만 하고 살짝 내립니다. 수제 테린느 케이크 직접 여기 사장님 사모님이 만드셔요. 100% 손으로 만들어내다.